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다저스, 밀워키, 토론토가 디비전 시리즈 1차전을 승리했습니다. 시애틀과 디트로이트의 경기는 라이브에서 정리하겠습니다. 2-1 포맷의 오전 3선승제 시리즈는 1차전을 승리한 팀의 74%가 시리즈를 승리했습니다. 오타니는 첫 PS 등판을 통해 타자와 선발 투수로 단일 PS에 출전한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 필라델피아 원정이 처음이었던 오타니는 1회를 깔끔하게 출발합니다. 하지만 2회 볼넷과 안타 후 리얼무토에게 3타점 3루타를 맞습니다. 이때 우익수 테오스카는 타구를 너무 일찍 포기해버립니다. 테오스카가 3루타를 내주는 바람에 희생플라이 실점까지 하게 된 오타니는 하지만 2회를 제외하면 견고한 피칭을 했고 6이닝 9K 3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옵니다. 23번의 헛스윙을 유도했고 커브와 스플리터의 헛스윙률은 무려 83%였습니다. 9개의 탈삼진은 다저스 투수의 PS 데뷔전 3위 기록에 해당됩니다. 산체스의 체인지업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5회까지 무득점이었던 다저스는 6회 2사 후 프리먼의 볼넷과 에드먼의 안타로 2사 1, 2루를 잡습니다. 그리고 전어가 등장합니다. 산체스는 힘에 부쳐하는 모습이었는데 올드스쿨인 톰슨 감독은 좌완 킬러인 키케 앞에서 교체하지 않았고 키케는 2타점 2루타를 날려 산체스를 끌어내립니다. 다저스는 7회 초 무사 1, 2루에서 오타니와 베츠가 범타로 물러납니다. 하지만 또 한 명의 가을 사나이가 있었으니 일단 수비로 사구를 치고 공격으로 갚아주는 테오스카는 좌완 스트람의 공을 반대편으로 날려 역전 3런을 터트림으로써 열광적이었던 시티즌스 뱅크파크를 도서관으로 만듭니다. 키케와 테오 두 에르난데스의 5타점은 각자 솔로 홈런을 날려 2대0 승리를 선물한 지난해 디비전 시리즈 5차전 같았습니다. 키케는 오늘 경기 전까지 OPS가 정규 시즌 707, 포스트 시즌 882였고 테오스카는 정규 시즌 800, 포스트 시즌 876이었습니다. 시즌 내내 부진하다 와카 시리즈 1차전에서 2홈런 4타점 경기를 했던 테오스카는 PS 3경기에서 3홈런 9타점으로 첫 3경기 9타점은 1998년 가르시아 파라와 2005년 레지 샌더스의 10타점 다음으로 많은 기록이 됐습니다. 7회에 올라온 글래스나우는 8회 2사 만루에서 내려가지만 베시아가 대타로 나온 소사를 잡아냈고 9회 말 사사키가 마무리로 등장합니다. 와카 시리즈 2차전에서 2K 3자 범퇴를 했지만 세이브 등판은 처음인 사사키는 리얼무토를 삼진으로 잡고 케플러에게 2루타를 맞습니다. 하지만 카스티아노스와 스탓을 잡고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사사키는 스플리터 제구가 좋지 않았지만 평균 100.1마일 포심을 필리스 타자들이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일본인 투수의 포스트 시즌 세이브는 7번을 한 우에하라와 4번을 한 사사키 가즈히로에 이어 사사키가 세 번째입니다. 사사키는 불펜 등판에 대해 워밍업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스타일이라 포스트 시즌은 괜찮지만 불펜으로 한 시즌을 뛰는 건 어려울 것 같다고 했습니다.
베이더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대타로 들어왔던 카스티야노스는 병살타와 초구 땅볼에 그쳤습니다. 55홈런 타자끼리의 PS 대결이 역대 최초였던 오타니와 슈와버는 오타니가 4타수 4삼진 1볼넷, 슈와버가 4타수 무안타 3삼진에 그쳤습니다. 2차전에서 다저스는 선발로 스넬, 필리스는 루사르도를 냅니다. 다저스는 엘리케스와 로블레스키를 빼고 커쇼와 반다를 넣었습니다. 김혜성은 로스터에서 빠지지 않았습니다. 토론토는 양키스를 대파하고 포스트 시즌 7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2015년 캔자시티, 2016년 클리브랜드에게 2년 연속 ALCS 패배를 당했던 토론토는 이후 3번의 와카 시리즈에서 모두 전패를 당한 바 있습니다. 올해 양키스를 4번이나 상대했고 마지막 두 경기가 7이닝 1실점 승리와 8이닝 1실점 승리였던 가즈먼은 너클볼을 준비하진 않았다. 그들은 내가 던지는 공을 알고 있고 나는 그 공을 던질 거다라고 합니다. 포심과 스플리터의 비중이 92%로 스플리터가 긁히면 최고의 투수가 되고 아니면 크게 망하는 가즈먼은 스플리터가 긁히는 날이었습니다. 양키스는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치지만 5회까지 단타 2개에 그쳤고 가즈먼의 투구수는 50개였습니다. 그 사이 토론토는 루이스 힐을 상대로 PS 통산 6경기에서 홈런이 없었던 게레로가 1회 홈런, 정규 시즌 마지막 날 2개를 친 커크가 2회 홈런을 날려 2대0으로 앞서갑니다. 6회 양키스에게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 볼피는 바깥쪽 슬라이더에 한 손을 놓고 타격을 했는데 어뢰 배트의 중심에 정확히 맞아 선두타자 2루타가 됩니다. 가즈먼이 갑자기 난조에 빠지면서 무사 만루를 만든 양키스는 저지가 등장합니다. 가즈먼을 상대로 홈런을 가장 많이 친 선수가 저지이고 저지에게 홈런을 가장 많이 맞은 투수가 가즈먼인 상황에서 저지는 크게 빠진 바깥쪽 스플리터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 밀어내기 볼넷을 반납합니다. 양키스는 벨린저가 밀어내기 볼넷을 얻지만 가즈먼의 스플리터에 쩔쩔맸던 라이스가 팝업으로 물러났고 불펜 준비를 빠르게 한 토론토는 발랜드를 올려 스탠튼을 잡아냅니다. 가을의 사나이 스탠튼은 오늘도 침묵해 15타수 1안타 1볼넷이 이어졌고 저지는 세 번째 멀티히트의 마지막 타석에서 첫 장타를 쳤지만 삼진을 당한 타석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힐과 도발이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 한 점 차를 유지했던 양키스는 와카 시리즈 1차전에서 세 타자를 모두 내보내고 교체됐던 위버가 또 세 타자를 모두 내보내고 교체됐고 크루스까지 크게 흔들려 백기를 들었습니다. 양키스는 토론토 원정에서 올 시즌 1승 7패입니다. 게레로는 3안타 경기를 했고 커크는 바티스타, 데니 젠슨, 테오스카에 이어 PS에서 멀티 홈런을 기록한 네 번째 토론토 선수가 됐습니다. 커크는 정규 시즌 마지막 두 경기 포함 최근 3경기에서 5홈런입니다. DRS 아메리칸리그 1위인 토론토는 수비도 견고했습니다.
토론토가 1승을 가져간 가운데 2차전은 프리드 대 이세비지, 3차전은 로돈 대 비버가 대결합니다. 이세비지는 무어와 바지에 이어 3선발 이하의 경력으로 PS 선발 등판을 하는 세 번째 투수가 됐습니다. 토론토는 허리가 안 좋은 베싯과 부진한 슈어저를 제외했고 베리오스도 등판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4차전이 열리면 양키스가 슈리틀러를 내는 반면 토론토는 라우어 또는 불펜데이가 예상됩니다. 9월 7일 양키스전에서 왼무릎을 다쳤던 본은 로스터에 들지 못했습니다. 슈나이더 감독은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으면 대타를 위해 넣지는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디 애슬레틱 전문가 예상에서 100대 0이 나왔던 시애틀과 디트로이트는 시애틀이 앞서갑니다. PS 5경기에서 홈런이 없었던 훌리오는 4회 선제 솔로 홈런을 날립니다. 전반기 부진 후 올스타전 불참으로 반성문을 제출했던 훌리오는 후반기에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브라이언 우가 로스터에 들지 못하고 1차전 선발로 나선 커비는 캐리 카펜터에게 역전 투런을 맞았고 5이닝 8K 2실점으로 내려옵니다. 시애틀은 6회 무사 1-3루에서 훌리오가 동점 적시타를 터뜨리지만 계속된 무사 1-2루에서 네일러가 찬물을 끼얹는 병살타를 날렸고 경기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스쿠볼이 나서는 2호차전을 승리하고 나머지 3경기 중 1경기를 잡으면 시리즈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2차전인 내일은 스쿠볼과 카스티요가 대결합니다. 밀워키는 1차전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보이드와 소로카를 상대로 2회까지 9점을 뽑고 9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와카 시리즈 1차전에서 58구를 던진 후 3일을 쉬고 올라온 보이드는 호너의 치명적인 실책까지 더해져 0.2이닝 6실점 2자책에 그쳤습니다. 1회 안타 2개를 포함해 2회까지 3타수 3안타 3타점으로 신바람을 냈던 추리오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교체됐습니다. PS 경기에서 2회까지 3안타를 친 선수는 추리오가 처음입니다. 햄스트링 부상이 올해 두 번째인 추리오는 심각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페랄타는 솔로 홈런 2개를 맞았지만 5.2이닝 9K 2실점 승리를 챙겼고 부시, 햅, 호너의 솔로 홈런이 컵스의 3득점이 됐습니다. 홈런은 22위였지만 득점이 3위인 밀워키는 홈런 없이 13안타를 몰아쳤습니다. 컵스는 이마나가를 2차전에 냅니다. 자이언츠에서 해임된 멜빈 감독은 일본팀의 감독이 되는 걸 꿈꿔왔다며 일본 진출 의사를 밝혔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